인공지능이 스스로 학습한다는 말, 뭐 이제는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요, 진짜 흥미로운 질문은 이게 아닐까요? 대체 어떻게 기계가 자기가 뭘 틀렸는지 알고 스스로를 고쳐나가는 걸까? 오늘 분석에서는 바로 그 비밀의 문을 여는 열쇠, 역전파 메커니즘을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기술적으로 파고들 핵심입니다. 신경망이 예측을 했는데 틀렸어요. 그럼 그 안에 있는 수억, 수십억 개의 연결점들 중에서 대체 어떤 녀석을 또 얼마나 바꿔야 정답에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바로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아주 우아한 수학적인 답이 바로 역전파인 거죠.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이야기를 풀어갈지 한번 보시죠. 먼저 오류로부터 학습한다는 게 대체 어떤 문제인지부터 명확히 하고요. 그리고 역전파라는 돌파구의 원리와 그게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메커니즘을 단계별로 뜯어보겠습니다. 근데 이 강력한 방법에도 사실 숨겨진 한계가 있었거든요. 이걸 어떻게 극복하고 지금의 딥러닝 시대를 열었는지 그 결정적인 해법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 학습 문제에 대한 아주 근본적이면서도 우아한 해결책, 역전파의 원리부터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역전파의 기술적인 정의는 이렇습니다. 여러 층으로 된 신경망, 그러니까 다층 신경망에서 쓰는 지도학습 알고리즘인데요. 핵심은 이름 그대로예요. 역으로, 즉 결과에서부터 원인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서 오차를 전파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중치들을 체계적으로 조정해서 전체 오차를 줄여나가는 거죠. 이 특징들을 조금만 더 기술적으로 풀어볼게요. 지도학습이라는 건 말 그대로 정답지를 옆에 두고 공부하는 방식이고요. 다층 신경망은 복잡한 문제를 풀려고 여러 단계의 처리 필터를 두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역방향 계산이 이 알고리즘의 진짜 핵심인데 최종 결과에서 오차가 발생했잖아요. 그럼 이 오차에 어떤 가중치가 얼마나 기여했는지 그 책임을 미분을 이용해서 거꾸로 하나씩 추적해 나가는 방식인 겁니다.
아, 듣고 보니 딱 떠오르는 비유가 있네요. 여러 부서가 협업하는 큰 프로젝트가 결국 실패로 끝났어요. 그럴 때 프로젝트 관리자가 마감일 못 맞춤이라는 최종 결과, 즉 오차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죠. 그리고 거꾸로 시간을 되짚어가면서 어느 부서의 어떤 업무가 며칠 지연돼서 가장 큰 영향을 미쳤나 하고 그 책임을 수치적으로 따져 묻는 과정. 이거랑 정말 똑같네요.
맞습니다. 아주 정확한 비유입니다. 자, 그럼 그 비유가 실제 시스템에선 어떤 절차로 이루어지는지 구체적인 작동 메커니즘을 단계별로 한번 분석해보죠. 역전파 학습 과정은 이 네 단계가 계속 뺑뺑이 도는 사이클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먼저 일 단계, 순전파. 일단 아무 값으로나 가중치를 설정하고 입력 데이터를 쭉 통과시켜서 예측값을 하나 뱉어냅니다. 그럼 이 단계, 이 예측값이 실제 정답이랑 얼마나 다른지 오차를 계산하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삼 단계, 이 오차를 기반으로 맨 끝에서부터 거꾸로 되짚어 오면서 각 연결의 가중치를 얼마나 어느 방향으로 바꿔야 오차가 줄어들지를 계산해서 업데이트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일, 이, 삼 단계를 그냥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 네트워크 성능이 우리가 원하는 수준에 도달할 때까지요. 네, 이 강력한 학습 방법 덕분에 인공지능이 정말 한 단계 도약할 수 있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엔지니어들이 더 복잡한 문제를 풀려고 신경망을 점점 더 깊게, 그러니까 층을 수십 개, 수백 개씩 쌓아 올리기 시작하면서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아주 심각한 기술적 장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문제는 바로 당시 역전파 계산에 꼭 필요했던 활성화 함수라는 녀석에 있었습니다. 이게 뉴런의 신호를 다음 층으로 넘길지 말지를 결정하는 스위치 같은 건데 주로 Sigmoid라는 함수를 썼거든요. 이 함수가 수학적으로 미분이 깔끔하게 돼서 역전파 계산에는 좋았는데 네트워크가 깊어지니까 오차 신호를 뒤로 전달할 때마다 그 크기를 계속해서 줄여버리는 아주 치명적인 부작용이 있었던 거죠. 이 문제를 기술적으로는 기울기 소실 문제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기울기, 그러니까 오차 정보가 뒤로 전달될수록 점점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맨 끝에서 발생한 오차 정보가 한층 한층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면서 점점 희미해지다가 맨 앞쪽에 있는 초기 레이어들한테는 거의 영에 가까운 신호만 도착하는 거죠. 이건 뭐 사실상 학습 신호가 소멸돼 버리는 겁니다. 아까 그 프로젝트 비유로 다시 돌아가 보면 최종 결과가 망했다는 소식이 맨 뒤 부서에서 앞 부서로 전달될수록 조금 아쉽게 됐다, 나쁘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점점 왜곡되고 희미해지는 거네요. 결국 맨 처음 기획을 했던 부서는 프로젝트가 망한 줄도 모르고 우린 잘했네 하면서 계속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는 거고요. 이러니 전체 시스템이 나아질 리가 없죠.
네, 바로 그거죠. 앞단이 배우질 못하니까 전체 네트워크 성능이 오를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 문제가 한때는 딥러닝이 암흑기를 가져올 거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 치명적인 결함을 아주 놀랍도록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아이디어 하나로 해결하면서 비로소 우리가 아는 현대 딥러닝의 시대가 활짝 열리게 됩니다. 해결책은 정말 놀랍도록 간단했습니다. 바로 활성화 함수를 바꾸는 거였어요. 기존의 Sigmoid 함수는 어떤 값이 들어오던 영과 일 사이로 꽉 눌러버리면서, 즉 압축하면서 오차 신호를 계속 약화시켰습니다. 반면에 새로 등장한 ReLU라는 함수는 원리가 아주 단순해요. 입력값이 양수면 그냥 그대로 내보냅니다. 음수면 그냥 영으로 만들어요. 끝입니다. 이 단순함 덕분에 양수 신호는 전혀 압축되거나 손실되지 않고 그대로 뒤로 쭉쭉 전달될 수 있었고, 이게 바로 기울기 소실 문제를 정면으로 해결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 부드러운 S자 곡선을 그냥 단순한 경첩 모양의 함수로 바꾼 이 작은 변화가 오늘날 우리가 보는 그 어마어마하게 깊은 신경망들을 효과적으로 훈련시킬 수 있게 만든 핵심 열쇠였던 셈입니다. 정말 이 간단한 아이디어 하나가 딥러닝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은 거죠.
네, 역전파와 ReLU의 결합은 그야말로 현대 에이아이를 만든 일등 공신입니다. 하지만 기술의 발전이 여기서 멈추진 않겠죠. 어쩌면 미래에는 이 역전파보다 훨씬 더 효율적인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학습 알고리즘이 나올지도 모릅니다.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해본 문제와 해결의 과정처럼 미래의 연구자들은 또 어떤 거대한 벽에 부딪히게 될지, 그리고 그걸 뛰어넘기 위해 또 어떤 창의적인 해법을 찾아낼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다음 혁신은 과연 어디에서 시작될까요? 이 분야를 따라가는 재미는 바로 이런 걸 지켜보는 데 있는 것 같습니다.